봅시다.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뭐라고 해야 되지? P하고 Q하고 화살표 누가 받아야 돼?
Q가.
Q가 받아야 돼. 또 얘는요? Q하고 R이라고. 누가 받아야 돼요?
Q가.
Q가 받아야 돼요. 됐어요?
네.
얘 두 번째. 그러면 이 녀석은 P가 Q에 어떻게 돼야 돼? 집합으로 포함된다.
포함.
얘도 Q하고 R이랑 누가 포함돼야 돼?
R이 Q.
그렇지. 됐어? 자, P라는 녀석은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0이 아니래. x는 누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지. 또 누가 아니다? 1이 아니다. 그 다음에 Q는 x 마이너스 a가 이런 거니까. 따라서 저 녀석들이 어디에 포함되게? Q에 포함되게 하래요. 그러면 이거 이제 아니다라고 해버리면 좀 그러니까 대우로 해버릴까? 대우. 대우로 했을 때 대우로 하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Q이면, 그치? 아니 나 Q라고 해요. 나 Q라고 하니까 X 마이너스가 A가 0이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0 2다 라고 하겠지? X는 A 다 구해놨죠? 인수분해 맞니? 맞겠지? 그래서 요렇게 되게 만들래요. 됐어요? 그래서 A는 0보다 커야 되니까 A는 누가 돼야 돼요? 여기서는?
2.
네. 금방 찾네. 두 번째 Q, R, R 어딨니? 아이씨. 얘도 대우로 할까? R이면 Q이다로 써버리면 되지. X-A가 0이면 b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는 0이다 라고 하겠지. 맞아? A가 얼마였고? 이 녀석이 여기에 들어가게. 그러면 여기 이제 집어넣어서 해가 되면 되겠네. B 빼기 3 플러스 5는 0. B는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네. 그래서 B가 마이너스 2이시고 A 빼기 B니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는 하나 둘 셋인 것 같아요. 48번 바로 세로. 일단 2x 플러스 2y는 20이고 x 더하기 y는 10이다. 그 정도. 코시슈바르츠 쓸 수 있나요? 제곱 제곱 숑 숑 루트 x 루트 y에 숑 따란딴딴 루트 3x 루트 2y의 쇼 쇼 제곱. 이해됐니? 자, 이거 얼마니? 3 더하기 2는?
5
얘는 x 플러스 y야. 그치? 얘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녀석을 별이라고 하고 요렇게 쓸게. 얼마라고 나왔어? 50. 따라서 이 별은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있을까?
마이너스
그치. 근데 정확히 쓰자면 사실은 0부터라고 해야 되는데 일단은 풀기 위해서 거니까 최대값은 얼마예요?
5루트.
이거 정확히 쓰면 이렇게 해야 돼 사실. 기왕 말한 김에 써줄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알고 있어?
그 길이가.
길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문제 서술을 이렇게 쓰면은 이제 다 감점이 돼 사실. 이렇게 정확히 쓸 줄 알아야 돼. 어쨌든 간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너네요. 너는 이거니깐요. 제곱했더니 얼마이다? 50이다. 인 것 같습니다.
봐봐요. 그리고 이렇게 해봤어요. 됐나? 왜 했을까? 무슨 꼴을 만들고 싶어서 했겠지. 무슨 꼴? 완전 제곱꼴. 됐어요? 슉. A-2의 제곱 마이너스 4라는 녀석은 건들 필요가 없고, 그지? 2 루트 a분의 b, b분의 9a. 됐어요? 졸려? 2, 3은 6인가? 그러니 저 녀석은 너보다는 크다란 뜻이지. 말 이해됐어요? A가 얼마일 때야? 왜 울어? 하품을 해서 눈물이 나는 거야? 감수성이 풍부하구나. A가 2일 때네 최소값이 얼마인 거야? 너는 2다 라고 표현이 가능한가요? 안 됐어요? 뭐도 구해야 돼? B도 구해야 돼? 어딨냐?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여기에서 B의 제곱이 9A의 제곱이라서 B는 얼마? 재빈아, 잠깐만 집중하고 봐. B는 얼마야? 2, 3은 6이니까 이렇겠네? 이거 셋이 더하라는 거니까 셋이 더하면 얼마예요? 10인가요?
네.
해볼까요? 뭐야? P이면 Q이다? 뭐야? P와 Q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인수분해되네. x-2, x-k가. 근데 어떤 실수잖아. 이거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의 집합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P이고 Q면은 교집합이죠. 이 교집합이 뭐 어떻게 돼야 됩니까?
공집합이 안 되게 만드시라는 뜻이죠. 어떤 실수니까 뭐든 되면 된다는 거 아닌가? 이해됐어? 그러니 사실은 P라는 것은 고정이 됐어. 근데 Q의 케이스가 2에서 K일 수도 있으며 K에서 2일 수도 있대. 근데 두 가지를 다 해봐야 되는 거야. 이해됐나요? 어? 고등어 방향 틀렸네요. 죄송해요. X가 2보다 작고 X가 K보다 클 수도 있고요. K보다 작고, 죄송해요. 이렇게 될 수도 있죠. 두 가지 다 해봐야 된대요. 되셨나요? 쇼로롱. 이게 4, 7이면 2는 여기에 있어야 되지 않겠니? 그리고 공집합이 이거 안 나오게 만들어야 되죠. 죄송해요. 그러면 K가 이쪽에 가면 안 되지? K 어디 가야 돼? 2, 이거 2, 4, 7이야. <laughs> 죄송. K 어디 가야 돼? 아, 못해도 K는 어디에 이쪽에쯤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응.
이게 지금 어떤 케이스야? 선생님이 Q1의 케이스를 하고 있는 거지. 친구야 이해됐어? Q2의 케이스는 4이고 7입니다. 2는요 이렇게 되고요. 그럼 K는 여기 어딘가에 이쪽으로 가셔야 되죠. 얘가 Q2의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K는 뭐보다? K 범위가 어떻게 돼야 돼? 아, K가 꼭 여기 있을 필요는 없겠다. 사실 여기 사이에 어딘가에 K가 있어도 되겠다. 아, 정확히 표현하자면 이 K란 녀석이 요 사이 어딘가만 들어가도 말 되겠는데? 그럼 여기에서 나는 그냥 K는 이렇게 쓸래. 7, 2 다 되는 거니까. 그럼 이때 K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얘보단 작아야 되고 같아서도 안 되겠네. 이런 것들을 만족하는 K는 무슨 수야? 자연수래. 이 자연수를 구해봐라. 자, 이 케이스는 2, 3, 4, 5, 6, 7. 이때 K는 1. 몇 개야? 7개가 되시겠다요. 다음 거 해볼까? 대소관계 판단. 어떻게 하냐?
자, b는 두 가지 분수죠. 누구요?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죠. 그리고 사실 이 녀석은 대충 알아요. 이거 해도 되겠네? 형이 됐어? 이런 건가? 그럼 양수인가 음수인가? 지금 a 곱하기 b는 2보다 클까 작을까?
음,
0과 1 사이에는 두 가지 숫자를 곱해서 2보다 크게 만들어버려.
1,
가능하심?
2,
양수인가 음수인가?
음수.
이 자체가 음수입니다. 됐어요? 뭔 뜻이야? A가 커요, B가 커요? 그래서 D가 크다. D가 크니까 음수가 나온 거 아니야, 얘들아? 가 크다. 이런 이야기겠지. 이제 다 해봐야 되나 이거? B 하자. 해. 하라는 것 같아. B 빼기 C도 할게요. 잘 봐요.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B가 되고요. 통분하시면요. A 곱해서 A의 제곱 마이너스 AB인가? AB분의 B로 묶어서 B 마이너스 A. B에서 A를 뺀 거는 양수겠다. B도 아니구나. B도 양수지? 미안해. B 양수. A 곱하기 B도 양수. 이거 전체 다 양수네. 그러면 누가 더 큰 건가? B가 C보다 더 크다. 이런 A하고 C도 해봐야 되네. 답을 알아내기 위한 과정은 기나 길구나. 세 번째, C 빼기 A도 하러 갑시다. 통분할까요? A 플러스 B 마이너스 AB의 제곱. 숑. A로 묶은 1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인가?
양수일까 음수일까? 근데 이렇게 써도 되겠다. 1-b의 제곱 요런 건데 얘도 양수, 양수, b제곱은 아무리 제곱해도 1보다는 작겠죠. 그럼 얘도 양수잖아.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전체적으로 0보다 크네? 따라서 누가 더 큰 거지? 최약체는 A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저씨는 C인 것 같고 가장 큰 아저씨는 B인 것 같습니다. 갑시다. A와 B의 합집합이에요. 그게 전체 집합이래요. A 합 B는요. 그러면 1부터 10까지네요. 우리는 S, A 합 B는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네. 또 뭐 해야 돼요? A 교집합 B도 써져 있네. S, A 교집합 B는 얼마냐? 5네? 그래서 얘네 둘의 최대를 구하래. 근데 이거 알면은 뭐 하나 알 수 있지 않냐? 뭘 알 수 있어요? 이거 뭔 소리예요? 여기에 있는 녀석과 여기에 있는 녀석인데 지금 색칠한 거랑 크로스 한 거랑 이거 두 개 다 더하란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몇 번 들어갔어? 두 번 들어갔지. 즉 이 말이 55 플러스 5랑 똑같은 이야기인 거 맞아? 그만 자고. <laughs> 잘 잤어?
아, 어제 숙제하다 늦게 자서.
<laughs> 거짓말은 못해 또.
저 어제 하다가 아빠가 제 방에 들어있어서 책 덮어시고 가방에 넣고 자라고.
고생했다.
몇 시에 잤어?
새벽 일단 시계를 마지막으로 본 게 2시 넘어서인데.
그렇게 늦게 잤네.
열심히 하고 있네. 보통 그 시간까지는 해야지. 근데 뭐 현실적으로 좀 그래.
1시.
1시, 2시까지는 보통 애들 하더라고.
맞아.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사실 못 따라오지. 이렇대요. 이거네요. 끝났네.